세상에 살지만 세상에 물들지 않고 성공도 하지만 성공에 매이지 않는 오직 성령의 충만함으로 복음이 말이 아닌 믿음으로 역사하고 말씀이 글이 아닌 언약으로 성취되는 전도자의 삶 속에서 해답 없는 시대의 아픔을 알고 성공자의 숨겨진 문제를 치유하는 세상에 필요한 사람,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사람, 너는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이라. 오직 예수로 충분하고 오직 믿음으로 사는 한 사람, 너는 하나님의 영에.
불신앙을 치유하고.
기도해봐.
하나의 아버지, 제가 전도자의 삶을 잘 누려가지고 죽어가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달할 수 있는 힘을 주세요. 그리고 도와주세요. 했고 두 번째 기도, 하나님, 제가 기도응답을 잘 못해서 그러는데 제 기도응답을 제 기도응답이 하늘에서 이루어지게 해주세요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
마지막. 달란트.
하나님 아버지, 제가 달란트를 찾으며 그 달란트를 누리게 해주세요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
정리한 거 보자.
하나님 저요, 우리의 죄 아닌 모두의 죄를 치료하게 해주세요. 달란트 61가지를 외우게 해주세요. 하나님 죄 없는 사람들에게 복음 전하는 Remnant 되게 해주세요. 237개 나라 모든 달란 교회들을 모두 세우게 해주세요. 하나님 아버지, 지금 교회가 무너지고 있습니다. 조지 뮬러처럼 저도 하나님 말씀대로처럼 237개 나라 전도할 수 있는 세계복음화 살린 Remnant 되게 해주세요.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
이 말씀 듣고 전도사를 하고 싶어요.
아멘.
전도사를 하고 싶어요.
그리고 하나님 말씀 듣고 수험이 될 거예요.
될 거예요. 그리고 또 마지막.
그리고 선생님의 말씀 듣고 전도할 수 있게 해주세요.
자, 이제 기도해 보세요. 이 말씀 붙잡고.
사랑의 예수님, 오늘도 이렇게 예배를 드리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내일도 건강할 수 있게 해주세요. 그리고 이 생애가 멸망되지 않게 해주세요. 사단에 속아 있는 사람들도 있지만 그 사람들을 전도해서 하나님 믿는 사람이 되게 해주세요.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
선생님, 예하는 선생님 목걸이 어디세요?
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
하나님 아버지, 1강일 때 21가지 그걸 누리게 해주세요. 2강일 때 제가 후대를 위해 기도할게요. 3강일 때 유대인이 마귀노릇 못하게 막게 저를 써주세요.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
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이라.